지금 만두 빚어서 세 모녀가 맛나게 먹고 있어요. 할머니랑 그리고 어, 딸도 이렇게 큰 만두 하나, 그리고 우리 바다도 만두 열심히 먹고 있어요. 엄마 무도 하나 드셔보세요.
엄마,
이거 이혜령 농부님 무예요.
엄마 만두. 이거 만두 두 개 줬어, 나?
네. 하나 더 줄까요? 네.
맛있지, 그 무. 농사 지은 거라.
총각김치에 총각무에. 만두를 빚어보도록 할게요. 오늘 만두 속 재료는요, 어, 이렇게 당면하고 그리고 버섯, 오늘은 냉이를 좀 준비했고 양파, 그리고 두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먹기 좋게 속으로 잘 다져볼게요.
당면 삶지 않아도 되나?
아, 당면 안 삶, 물을 엄마 충분히.
뽀뽀해가지고. 시끄럽게 했잖아. 저거 뭐 하는.
괜찮아.
바다.
바다가 뭐 해, 뭐라 해도 괜찮아요. 자, 그래서 빚어서 이렇게 다 빚어서 만둣국을 끓일 겁니다. 이렇게 하나 빚어봤어요. 두 번째, 어, 이, 우리 통밀로, 그리고 껍질 있잖아요. 이게 지금 통밀이기 때문에 너무 얇게 빚으면 음, 다 속이 터져요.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은 우리 두껍게 빚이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사 먹는 피하고 좀 다르게 요 피는 우리 통밀로 할 경우 조금은 두껍게 하세요.
금방 만두피 만든 거를요. 한번 조금은 두껍게 하세요. 금방 만두피 만든 거를요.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
파 받아. 받아.
우리 지금 바다가 할머니랑 놀자고 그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빚으면 되세요. 아니, 엄마, 이렇게 못생긴, 이게 뭐야, 이게, 이게 엄마, 이렇게 못생기게 빚어.
응. 나도 나 먹게.
어머, 그래, 엄마 뭐 드세요. 알았어. 알았어. 엄마 쉬어가서. 알았어요.
나 하지 마.
네. 엄마 잠깐 쉬세요. 엄마 세 개, 나 세 개 먹어요. 알았어. 그럼 엄마 두 개, 나 네 개. 아니, 바다 한 개. 이제 만둣국을 끓여볼게요. 저는 된장으로 간을 좀 합니다. 자, 이제 만두를 넣고요. 그리고 준비한 버섯도 넣겠습니다. 준비한 만두를 모두 넣었어요. 한 소끔 끓여야죠. 다 익었거든요. 어느 정도 만두가 익어서 마지막에 이제 파 조금 넣고요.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현미를 조금, 떡을 조금 마지막에 넣고 한 번만 끓이면 끝나는 거예요. 잘 섞어주시고요. 이제 끝내서 예쁘게 담아보도록 할게요. 네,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엄마랑 만둣국을 홍각김치랑 총각무김치랑 해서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한번 먹어봐요.
응.
이미 한 술 주셨는데 엄마, 통밀로 만두피를 만드니까 어때요?
구수해.
구수해요?
응.
어, 속은 어때요? 고기 안 들어가는데 먹을만 해요?
응, 우리 같이 고기 안 먹는 사람은 좋아. 응.
버섯을 넣었더니 쫄깃쫄깃하죠?
응.
아, 맞아. 엄마 오늘 냉이, 음. 냉이 넣은 건데.
이게 좋잖아, 향긋하고.
아, 향도 나고.
응.
바다야, 너 먹었잖아. 어, 네가 제일 먼저 먹었어, 만두. 더 줘?
엄마 바다 좀 더 줄게요. 여러분들도 만두, 채식 만두 제철에 나는 속을 넣어서 맛있게 해 드세요. 우리 바다를 하나 더 줘야지 안 되겠어요. 맛있게 여러분들도 채식 만두 만들어 드세요.